꽤 어려울 거야, 엄청.
이건 탄산이 다 빠진. 어, 야, 근데 이거 어디서 받았지?
그 거기 거기 어디 이름 모르겠는데.
얘는 그거잖아. 그, 그 뭐지?
두 번째로 간대.
두 번째로 갔던데.
네 번째로 간댈걸? 아 이거 거기야. 그 맨 끝쪽에 있던데.
아,
이름 몰라.
네, 여러분들 제가 한태산 생카를 갔다 왔습니다. 와, 진짜 진짜 제가 한태산 생카 너무 가고 싶었는데 진짜 드디어 가게 됐습니다. 오늘은 한번 좀 뭘 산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근데 팔월 구일이거든요. 그래서 한태산 생일 하루 전에 갔는데 오늘 진짜 아홉 군데나 돌아다녔거든요. 근데 오늘이 진짜 생각보다 사람이 없었고 날씨도 너무 좋아서 막 엄청 덥지도 않아가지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살짝 처음에 비가 오긴 했지만 그건 진짜 살짝이었고 어쨌든 한번 다 제가 생카에서 받은 것들 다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음료부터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많거든요. 아니 근데 제가 두세 개 정도는 제가 그냥 거기서 마시고 왔고요. 네, 이건 제가 좀 마신 거고 이게 진짜 너무 귀엽거든요. 이거 복숭아 아이스티고 여기도 진짜 귀여웠는데 슈퍼 테마테라고 이렇게 너무 귀여워요. 얘가 너무 귀여워서 마실 수가 없었어. 한번 사진을 찍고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뭐냐면 제가 처음에 갔던 곳은 나의 이상형은 한태산이라는 카페였는데 거기서 진짜 진짜 많이 주셨거든요. 아니 첫 번째 카페가 너무 좋아가지고 자, 소개를 좀 해보자면 일단 이건 제가 갔던 카페들의 컵이고요. 한 두 곳 정, 두 곳 정도가 그 컵이 없어가지고 못 샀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 예뻐.
이렇게 컵은 이렇게 모았습니다. 하나 다 소개를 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 이건 너무 속상해요. 제가 가방에 넣고 다녔더니 이렇게 구겨졌어요. 이거는 나의 이상형은 한태산 카페에서 받은 포스터고 진심 너무 귀여워요. 이거랑 그리고 이거는 좋아해 뭐라 적혀있어요. 진짜 너무 예뻐. 진짜 포스터를 기깔나게 잘 만드시더라고요. 설명할 게 너무 많은데 잠깐만 어떻게 하지? 아! 아! 쥐났어 발에. 아. 이거는 이런 고양이 부채 너무 귀엽고 이게 진짜 제 최애 부채인데 너무 귀여워요. 백투더 비트에서 받은 건데 진짜 너무 캐릭터 귀엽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태산이 얼굴 부채 너무 귀여워. 미쳤어. 이거는 이제 텐냥이를 찾습니다. 그래서 받은 특전들인데 일단 이건 럭드에서 받은 거예요. 태산이 얼굴 꾸깃한 거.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 태산이 얼굴 꾸깃하는 거 이렇게 두 개 있고 그리고 이거랑 핑크머리 태산이랑 금발머리 태산이 이렇게 있습니다. 트레카 네 개. 그리고 이거는 특전인데 모르겠다. 제가 까먹은 게 있다면은 제 실수입니다. 제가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이거는 뭐냐면 어 여기 뒤집어져 있는데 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모 태산이랑 오 이것도 빨 야 너무 귀엽다. 한태산 스티커 이렇게 인생 네컷 같이 네컷 사진. 그리고 이거는 엽서 같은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 이거는 나의 이상형 한태산에서 받은 것들인데 이건 제가 럭드에서 받은 건데 포카 두 개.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태산 사인. 생각보다 약간 포카 퀄리티예요 이게. 그리고 이게 진짜 미쳤는데 한태산 증서같이 이렇게 키링이 있었어요. 진짜 미쳤어. 이거가 진짜 미쳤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 기본 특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엽서 두 장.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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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트레카 같은 게 이렇게 두 개 들어있고 이거는 스티커 한 장, 학생증도 이렇게 들어있고 이거는 포카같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는 그냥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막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네, 뭐가 진짜 많죠? 자, 이거는 핀 같은 거, 이거 럭드에서 받은 것 같은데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얘랑 같은 곳에서 받았는데 그냥 이렇게 멤버들 생일이 이렇게 마킹되어 있는 달력같이 있습니다. 이건 재현이 생일, 이건 운학이 생일 이렇게 마크, 마킹되어 있네요. 미쳤다. 와, 여기 트래커 한 장 더 있네요. 아, 이게 진짜 진심 레전드인데? 이거는 백투더 비트에서 받은 스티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한태산 이렇게 증사처럼 이렇게 그림, 애니메이션 그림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애입니다. 쿠키 특전으로 받았을 거예요, 얘가. 일단 한태산 학생증. 다른 나라 언어로 적혀있어. 한동민이라고 적혀있는 것 같죠? 아, 한태산인가? 그 다음에 이건 엽서인데 이건 약간 사진, 한태산 사진 보는 그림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대박. 이거는 그냥 기본 특전인 것 같은데 일단 스티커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고요. 이거 엽서, 엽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얘네 둘은 엽서입니다. 럭드에서 뽑은 거예요. 엽서. 얘가 기본 특전에서 받은 거였는데 엽서. 엽서 이렇게 두 개. 어, 여기 보니까 트래커가 한 장 더 있네요. 태산이 이렇게 핀, 이렇게 텟. 얘 진짜 너무 귀여워. 이거 진짜 미쳤어. 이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건 진짜 꼭 달고 다녀야겠어. 이거는 이게 아마도 쿠키 특전 같은 거였을 거예요. 여기 닥쳐지 <laughs> 증사인데 제가 이거 찐 버전으로 있긴 있거든요. 근데 약간 이렇게 좀 큰 버전으로 나왔고 미쳤죠? 세레나데 한태산 스티커. 너무 귀여워. 다른 이제 비공구 한태산 스티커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무슨 기본 특전 B였나? 뭐 그랬는데 이게 아크릴 키링 이렇게 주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 아크릴 키링을 받았고요. 한태산 포카, 빨간 머리 포카를 이렇게 받았는데 제가 이거를 럭드에서 이게 있는 줄 모르고 럭드에서 이것도 <laughs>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한태산이 이게 두 개가 있어요. 없어? 스티커처럼 이렇게 들어있었고 띠보실 스티커 너무 귀엽죠? 그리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진짜 엄청 착한 분들을 거기서 그 생카에서 만났거든요. 저랑 사촌동생이 앉을 곳이 없어가지고 꽉 차 있었거든요. 사 인용에서 두 명이 앉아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이 어, 여기 와서 둘이 앉아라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 같이 앉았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저희한테 선물로 이렇게 주셨어요. 이거는 재현이 포카 같은데 너무 예뻐요. 아니 근데 이거를 진짜 그냥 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고마웠어요. 이거는 제, 이렇게 이 비문학 학생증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보도록 할게요. 비문학 학생증이랑 재현이, 문학이, 성호 약간 비공굿 같은 게 들어있는 거. 이유, 재현이, 태산이, 태산이, 이현이 미쳤다. 문학이, 청춘 영화 속 파란 모드로 말할게. 대박, 이걸 그냥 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착하신 분들이었어요. 아까 거기서 럭드에서 뽑은 스티커? 그리고 이거는 기본 특전인데 이렇게 스티커 이렇게 두 개 들어있고요. 엽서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어, 미쳤다. 이거 뭐야? 우와, 포카 이렇게 두 개. 태산이 포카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고요. 이거는 태산이 스티커? 그리고 엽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안돼! 이거 꾸겨졌다. 어떡해. 이거는 태산이 이렇게 너무 귀엽죠? 이런 거 같은 게 들어있어요. 오, 뭐 많이 들어있어. 일단 이렇게 태산이 이런 거 엽서같이 이렇게 있고요. 뭔가 학생증처럼 이렇게. 이거는 네컷. 엽서. 엽서가 진짜 너무 예뻐. 그 다음은 이건 뭐지? 이거는 어, 럭드에서 받은 건가? 어쨌든 이거는 핀 버튼입니다. 어, 이거는 제가 그 뭐지? 쿠키 특전, 쿠키 특전으로 받은 애였거든요. 파우치인데 이 파우치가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미쳤어. 솔직히 여기다 화장품도 놓고 다녀도 되고 너무 실용적이잖아. 그리고 너무 귀여워. 진짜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어, 이거 간식이 이 과자랑 잠깐만. 과자가 분명 더 많았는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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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있구나. 자, 이렇게 제가 받은 간식들인데 이거 이렇게는 다 그 과자 특전으로 받은 애들인데 다 깨졌어요. 너무 슬퍼. 그리고 얘네는 다 한 곳에서 받은 거예요. 그 나의 이상형은 한태산? 거기 그 카페에서 특전 주시는데 이 간식들도 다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완전 짱짱. 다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거 너무 귀여워. 아니 여기 얼굴 인쇄 같은 걸 했는데 너무 귀엽다. 얘네를 다 정리해야 되는데 아, 진짜 어떡하지? 일단 이 포카들은 제가 한번 다 슬리브에 끼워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아이고, 아이고. 말도 안 돼. 개. 귀여워. 이 스티커 어떻게 간직해야 돼. 미쳤다. 아, 다 했다.